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그의 소유로 된 많은 토지 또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경험상으로도 알지만 더 좋은 것이 있으면 갖고 싶지요. 아합은 그의 궁정 가까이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이 어느 날부터 눈에 자꾸 밟혔고 그 포도원을 소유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라. 너희들에게 나누어진 토지는 다 나의 것이니 너희들은 그것을 거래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그 경계 안에서 그 토지 안에서 경작하고 대대로 그 토지를 물려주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렇게 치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꽉 막힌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그런데 이 당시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려주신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아라. 토지는 다 나의 것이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생명처럼 여기는 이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진리요, 그것이 상식이고 이것이 공동체의 나름의 아주 확고한 법칙이었다면 사실 아합 왕이 아무리 갖고 싶어도 선뜻 나봇에게 가서 그것을 돈으로 바꿔주랴 아니면 다른 토지와 바꿔주랴라고 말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아합 왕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도 정말 엘리야로부터 큰 저주를 받자 오늘 21장 마지막에 보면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합이 여호와를 전혀 모르지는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엎드려 회개했던 것이 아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삶의 생활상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나누어 주셨던 그 12지파에게 나눠주셨고 그 지파 안에서 하나님께 받은 그 토지들을 암묵적으로 돈을 주고 사고 팔고 혹은 땅 대 땅으로 교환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사실 레위기에서 또 모세 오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너희들이 생명처럼 여기고 지켜라 라고 주셨는데 그 말씀이 이스라엘 그 공동체 안에서 제대로 이루어지는 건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이 얘기합니다. 특별히 안식일, 안식년, 희년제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희년을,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안식년을 지켰고 희년제도를 지켰다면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더 큰 여호와의 복이 임했을 것인데, 근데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죠. 노예를 풀어주라니요. 빚을 탕감해 주라니요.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나에게 불이익을 감수하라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말씀은 이 시대에 맞지 않다 생각하고 나에게 그렇게 유익하지 않다 생각하니까 그냥 한쪽으로 몰아놓고 그 말씀은 그냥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의미를, 교훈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겠지. 근데 토지에 관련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는 이제 부동산 거래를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또 그 레위기 말씀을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이스라엘 당시는 다르죠. 하지만 백성들은 그 하나님 말씀을 귀히 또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나봇이라는 사람은 그 말씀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겼던 나봇, 그는 오늘 어떤 결말을 맞냐면 누명을 씁니다. 거짓 증언하는 두 사람에 의해서 그 공동체 앞에 그 재판의 자리에 앉았고 결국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것처럼 엉뚱한 일이 어디 있고 억울한 일이 어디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그 진실된 하나님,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여러분 나봇이 죽어야 합니까? 이세벨이 죽어야 합니까? 나봇이 죽어야 합니까? 아합이 죽어야 합니까? 우리 생각 같으면 극적으로 나봇은 살아나고 아합과 이세벨이 당장 천벌을 받아야 마땅하지요. 근데 하나님의 섭리는 어디 있는지 저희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누구보다도 지켰으며 그 동네 구성원들, 그 마을, 그 나라 어느 누구도 귀히 여기지 않는 그 율법을 오직 나봇은 꼭 쥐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지금 거래를 요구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왕입니다. 하나님 다음에 절대 권력을 유지하는 왕이 그에게 회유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금하실 것입니다. 라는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저도 안타깝지만 저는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봇만이 그렇게 억울하게 죽은 유일한 사람은 아닙니다. 지난 주일 오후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스데반 역시 하나님께서 정말 그를 일곱 집사로 세우셨습니다. 근데 또 무슨 사명을 주셨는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가감 없이 전했을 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모했고 이 말씀만이 이 백성을 살릴 수 있고 하나님 말씀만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생각하여서 말씀을 전했을 뿐입니다. 근데 그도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하셨습니까? 물론 그 당대의 대제사장, 서기관, 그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조금 모난 행동을 하셨죠. 그들을 향해서 때로는 험한 얘기도 하셨습니다. 그들을 비난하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살펴보면 그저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적힌 그것을 풀어서 백성들에게 나눈 그 잘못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 믿으면, 하나님 믿으면, 정말 말씀대로 살면 정말 만사 형통하는 삶의 길들이 쭉쭉 열릴 것 같았는데 하나님 분명 그렇게 약속하셨거든요. 너희들이 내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면 천대에 이르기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너희 자손들이 너희 자손들의 영영 여호와의 복을 누리게 해주겠다. 내가 너의 집을 세우고 그 집이 허물어지지 않도록 지켜주겠다 약속하셨지만 그 언약 가운데에 실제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개인의 면면을 살펴보면 억울한 일, 가슴 답답한 일, 정말 피눈물이 흐르고 한이 맺히고 때로는 죽음으로 삶을 마무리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나봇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왕과 왕비에 대한 소문은 자자합니다. 자기들의 그 욕심을 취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는 그 이세벨, 이방 여인, 아주 요사스러운 여왕, 어떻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왕의 명령을 따를 것인지에 대한 그 선택의 기로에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선택했을 때 하나님 나를 지키실 것이다. 물론 우리는 그렇게 믿지만 웬일인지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외롭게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 마을 앞에 높은 자리에 앉혀놓고, 이것이 승진하고 영전하는 자리가 아니죠. 재판받는 자리죠. 과연 여러분, 그러함에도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사랑하시고 지키시겠습니까? 이 땅의 삶이 끝이라면, 이 세상의 삶이 끝이라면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긴 듯하나 긴 삶이 아닙니다. 왜 우리는 작은 것을 보며 큰 것을 놓칠까요? 왜 늘 소탐대실할까요? 이 세상에서의 그 작은 유익 때문에 왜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함과 광대함을 보지 못할까요? 나봇은 보았습니다. 막연하게 들어서는 이렇게 행동할 수 없죠. 남이 한 얘기를 통해 들어서는 이렇게 목숨 걸고 행동할 수 없습니다. 아마 재판 자리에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게 아합 왕을 불러주십시오. 이세벨 여왕을 불러주십시오. 제가 천벌받을 짓을 했습니다. 이 나봇의 이 포도원, 제 포도원 그냥 가져가십시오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나봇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겠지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시대에 어느 누구도 잘 지키지 않는 그 율법, 그 말씀을 생명과 같이 지키고 끝내는 억울하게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 뒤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은 나봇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또 하나님은 나봇의 자손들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반면에 그 세상에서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 알기를 어기기를 우습게 알고 그것은 옛날 말씀이지 지금 통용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아갔던 아합과 이세벨은 어떻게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멀리 보십시오. 넓게 보십시오. 깊이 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사람은 코앞에, 눈앞에, 발 앞에 있는 문제만 보기에 급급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눈을 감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다 보면 항상 그 코앞에 있는 발등에 떨어진 문제만 바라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눈을 감고 주 안에서 우리 마음의 눈을 열게 되면 멀리 볼 수 있고 넓게 볼 수 있고 깊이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아합이 이세벨이 있을 것입니다. 에이, 그 말씀, 어느 누구도 지키지 않는 그 말씀 왜 당신만 그렇게 고집스럽게 지킵니까? 그러지 말고 나하고 타협합시다. 그러지 말고 그냥 세상 방식 한번 따라가 봅시다. 이번 한번 눈 감아 보시고 다음에 지킬 수 있으면 그때 지키십시오. 때로는 우리를 위협하고 협박할 수도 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요, 여러분들을 위해 예비한 그 천국 장막이 있음을 믿으시고 그때마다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께 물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유혹 가운데에 또 이런 겁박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 기뻐하시는 뜻일지 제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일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면 저는 바보스럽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혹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피해를 당하고 수모를 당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감수하시고 책임져 주시기를 저는 구할 뿐입니다. 이 시대에 나봇이 필요한 것이죠. 어찌 보면 많은 사람들은 나봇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때 한번 눈 질끈 감고 살면 더 많은 삶을, 오랜 기간의 삶을 풍족하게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 땅에서 잘 살면 뭐합니까? 더 중요한 건 하나님 보시기에 잘 사는 삶이 더 귀한 삶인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봇. 어느 누구도 그렇게 귀히 여기지 않았던 그 말씀을 그는 꼭 붙잡고 살았던 나봇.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나봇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